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스스로 정치적 위기를 자초했는지 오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정 지지율이 바닥을 찍은 윤석열 대통령의 자멸 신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퍼스트레이디 논란부터 인사 참사까지 대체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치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공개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제출되었습니다. 이 문서에는 대통령이 어떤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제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헌법 제육십육 조 이 항을 보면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과 영토의 보전, 국가의 계속성과 헌법을 수호할 책무를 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 기본적인 책무를 다하지 못했다는 것이 첫 번째 위반 사항입니다. 헌법 제육십구 조는 대통령 취임선서 내용인데요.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라는 이 선서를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는 공무원의 성실 의무를 규정하고 있고 공직자윤리법 일 조 이는 공직자가 공익을 우선해 성실히 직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기본적인 의무조차 지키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헌법 제칠 조는 공무원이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라는 점을, 제십일 조는 모든 국민이 법 앞에 평등하다는 점을, 제칠십 조는 대통령의 국민투표 부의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조항들을 무시하고 민주적 법치국가의 원리를 훼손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헌법 제십 조와 제삼십사 조 일 항, 제삼십칠 조 이 항 위반입니다. 제십 조는 인간의 존엄성과 기본적 인권 보장을, 제삼십사 조 일 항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제삼십칠 조 이 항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 제한의 한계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약사법과 의료법 위반 논란을 일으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헌법 및 법률 위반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대통령으로서의 기본 자질과 직결되는 문제라는 점에서 매우 심각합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원칙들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제 구체적인 사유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국정 운영의 실패와 직무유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방역 대책을 부실하게 관리하고 시행했습니다. 취임 직후 방역 체계를 완전히 바꾸면서 혼란을 초래했고 의료 현장의 목소리를 무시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의료 공백이 발생하고 국민 건강이 위협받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팬데믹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시기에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해 국민들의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의료진들은 현장에서 과로에 시달리는데도 불구하고 적절한 지원책이 마련되지 않았고 방역 정책의 일관성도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를 소홀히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 위기 대응에도 실패했습니다. 물가는 치솟고 금리는 오르고 부동산 시장은 불안정한 상황에서 효과적인 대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서민들의 생활은 더욱 어려워졌고 청년들의 취업난과 주거난은 심화되었습니다. 경제 정책의 일관성이 없다는 비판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경제 대책들은 단기적인 미봉책에 불과했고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특히 물가 안정을 위한 대책은 효과를 보지 못했고 서민들의 생활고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는 국민 복리 증진이라는 대통령의 기본 책무를 소홀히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외교 관계 훼손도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대통령의 부적절한 발언과 행동으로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신뢰도가 하락했습니다. 특히 주요 동맹국과의 관계에서도 문제가 발생해 국익에 심각한 손해를 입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둘째, 인사 관련 부적절한 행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측근과 특정 인사에게 편파적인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른바 윤석열 사단이라 불리는 검찰 출신들이 주요 요직을 차지하면서 균형 잡힌 국정 운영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공직자 검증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여러 장관 후보자들이 각종 의혹으로 낙마하는 인사참사가 반복되었습니다. 이는 국정 운영의 안정성을 해치고 국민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위장 전입 의혹, 국방부 장관 후보자의 부동산 투기 의혹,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의 논문 표절 의혹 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사전에 충분히 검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검증 없이 인사를 강행하려 했던 것은 대통령의 중대한 책임 방기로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정부 주요 직위에 부적격자들이 임명되면서 국정 운영의 전문성과 효율성이 크게 저하되었습니다. 특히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에 정치적 고려만으로 인사를 단행한 것은 국익에 반하는 행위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셋째, 법치주의 및 삼권 분립 원칙 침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의 입법권을 침해하고 사법부의 독립성을 훼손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국회가 통과시킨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남발하고 행정부의 권한을 넘어서는 월권 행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검찰과 수사기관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다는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출신으로 취임 후에도 검찰에 대한 영향력을 계속 행사하려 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는 법 집행의 공정성을 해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전 정부 인사들에 대한 수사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정치 보복이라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법치주의는 모든 국민이 법 앞에 평등하게 대우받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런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언론의 자유 침해와 정보 통제도 심각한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비판적인 언론에 대해 강경하게 대응하고 정부의 우호적인 언론에만 정보를 제공하는 등 언론의 공정한 보도를 방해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초기부터 언론과의 소통을 최소화했습니다. 기자회견은 제한적으로만 실시했고 질문에 답변하는 것도 꺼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넷째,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에 대한 불충분한 해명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을 저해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법 앞에 평등이라는 원칙에 어긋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 인사에 개입했다는 의혹도 계속해서 제기되었습니다.
퍼스트레이디의 역할을 넘어서 국정에 부당하게 간섭했다는 것인데, 이는 헌법이 정한 대통령의 권한을 넘어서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김건희 여사가 국가 예산을 부적절하게 사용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이른바 샤넬백 게이트로 불리는 사건은 국민적 공분을 샀고 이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 이루어지지 않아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의혹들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은 모든 것은 정치 공세라는 입장만 반복했고 명확한 해명이나 진상규명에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국민의 의문에 성실히 답변해야 할 대통령의 의무를 저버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대통령으로서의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위반 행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대통령의 기본 자질과 직결되는 문제라는 점에서 매우 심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행태는 검찰총장 시절부터 예견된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법조인 출신으로서 정치적 유연성이 부족하고 소통에 익숙하지 않은 성향이 대통령이 된 후에도 계속되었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실 참모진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문제 제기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하고 오히려 국정 혼란을 가중시켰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모진이 대통령의 성향을 제대로 보완해주지 못한 것도 위기의 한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여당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책 실패를 넘어 정치적 리더십의 위기로 볼 수 있습니다. 당내에서조차 지지를 받지 못하는 대통령은 국정 운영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취임 이후 계속해서 하락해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역대 대통령 중에서도 매우 빠른 속도로 이른바 허니문 기간조차 제대로 누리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행태로 볼 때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를 채우기도 전에 레임덕 임기 말 권력 누수 현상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국정 운영의 공백으로 이어져 결국 국민이 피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 및 법률 위반 사항과 구체적인 탄핵 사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대통령실의 대응은 어떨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정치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